말씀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앞으로 이제 하늘에서 불도 내리게 합니다. 그런데요, 은사를 받은 사람들도 불도 내리게 합니다. 근데 딱 한 가지가 있어. 불도 내리게 하면 입에서 불이 나가게 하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 가진 사람은 있잖아요. 악인을 죽일 수 있는 권세가 같이 나가게 되는 것이지만은요, 사람을 미워하게 하는 사람은 사람들을 하면서 하늘에서 불을 명해서 내려가지고 이적으로 인해 가지고 우상에게 절하게 만들어 버린다는 것이죠. 그런 역사가 앞으로 있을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서 좌우에 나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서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쪼개까지도 한다 그랬어. 그죠? 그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야기하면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그를 대적하는 자들을 죽이게 되면 이 앞으로 점점 더 악한 일들이 많아지게 될 때 그렇게 일어나게 돼요. 그럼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런 사람 할 수가 없다가 얼마나 뒤에 어떻게 해서 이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죽이게 돼요. 죽이니까 얼마나 좋은지, 자기 옷을 얼마나 좋은지 사흘 반 동안 길거리 갖다 그 시체를 갖다 놓고 장사하지 못하게 하죠. 그런데 그 상황에서 그걸 살리게 하고 그 일이 지금 머지않아 벌어지게 됩니다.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될 때는 우리가 어떻게 될 것인가? 그렇잖아요. 나하고 저 사람 똑같이 믿었는데, 나하고 저 사람하고 똑같이 노력했는데, 나하고 똑같은 세월을 살았는데 왜 저 사람은 저런 능력이 나타나고 나는 이상한 능력이 나타날 것인가? 그런 것을 한번 해봐야 되는 거예요. 똑같이 예수를 믿는데 바로 믿은 사람과 이제 바로 믿지 아니하는 사람. 그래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그때 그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을 때 베드로 말씀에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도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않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여러분들이 살면서 이 세상에 살면서요, 하여간 죽으나 살아 하나님의 일을 먼저 생각해야 되는 것인데 사람의 일을 생각하고 사람의 도리를 먼저 생각한다면은요, 그렇게 한다면은 우리가 아직까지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못하는 그런 이제 나중에 큰 어려움을 겪을 수 있게 되는 것이거든요. 자, 그러면은요, 여기 가서 보니까 여기가 이 세상의 초등 학문은 말미암아 사람들의 신앙이 부패되게 만들어버리는 것이에요. 세상의 초등 학문으로 말미암아. 그게 그것을 가지고 무슨 누룩이라 그러냐? 괴악한 누룩이라 그럽니다. 괴악한 누룩이라고. 이게 그거를 여기에 고린도전서 거기에 말씀 5장 6절에서부터 8절까지 말씀해 주신 것이. 야, 우리가 그런 말로 하지 마라. 우리가 순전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때에 누룩 없는 떡으로 차라리 하라. 누룩 없는 떡으로. 그냥 순전하게 말씀 받아서 그 말씀에서 보태지 말고 빼지 말고 그대로 살아보자는 거예요. 그래야 되는데 거기다 갖다 왜 자꾸 자기 생각을 집어넣냐는 것이죠. 저는 몇몇 사람들이 지금 만나서 같이 이렇게 하다 보면 있잖아요.
어디 가서 우리 신학교도 그렇고 가서 이렇게 전하다 보면 전혀 말씀을 못 알아들어. 제가 설교해서 못 알아들어. 상세하게 설명을 해준데도 못 알아들어. 그래서 뭐 해서 물어보면 다른 대답을 해. 그래서 내가 가만히 봤어요. 가만히 보니까 말씀을 받을 때 있잖아요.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한마디 했을 때, 말씀할 때 받는 사람들이 어떻게 받느냐? 자기 생각으로 받아들여. 자기 생각대로 받아들이면서 자기 생각대로 해석해버리니까 성경 말씀 아무리 얘기해줘도 알지도 못하고 물어봐도 대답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생각대로 결정을 먼저 하고 이야기하지 말아라. 하나님 말씀 받을 때 내가 먼저 결정하지 말고 얘기하라. 우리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복을 주시는지 어려움을 줄 때 내가 먼저 결정하지 말고 내가 먼저 생각하지 말고 그냥 그대로 주시는 대로 그 가운데 행하시는 대로 우리가 이제 따라가면 되는 것이고, 하나님이 역사해 준다 그랬으니까 믿고 기다리 인내하라 그랬으니까 인내하는 것밖에 없는 거예요. 하다 보면은 내 볼 때는 이게 망하는 길인 것 같아도 그게 흥하는 길이요. 내 볼 때는 죽는 길 같아도 그게 사는 길입니다. 내가 볼 때는 사는 길인 것 같은데도 그거 들어가면 큰일 날 뻔했다, 죽을 뻔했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 것이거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말씀인데 절대요. 첫째 외식을 주어야 되는 것이고, 둘째 여기 가서 보니까 이제 고린도서 5장 6절에서부터 8절까지 가서 봅시다. 이 뒤에 장에 있는데요. 5장 6절에서 너희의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이 되셨느니라. 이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묵은 누룩도 말고 괴악하고 악독한 누룩도 말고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누룩 없는 떡으로 하자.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할 때 있잖아요. 그 말씀대로 가야 되는 것인데 율법을 따지면 못 갑니다. 그걸 가지고 묵은 누룩이라 그래. 묵은 누룩으로 하지 말고 또 괴악한 누룩, 세상에 속한 이야기로 그런 것도 하지 말고 오직 누룩 없는 떡으로 우리가 서로 이야기하자는 것이 하나님 앞에. 그러면은 하나님 말씀을 전하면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서 역사하시고 지혜를 주실 것이다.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는요, 가장 가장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무엇이냐면 고린도서 1장 20절에 가서 보면요, 우리의 세상 사는 모든 사람들이 누구든지 얼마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만 되나니, 그렇게 해서 예수님이 하나님 앞에서 하는 말씀할 때 무조건 예함으로 말미암아 아멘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하나님 말씀이에요. 이유를 달지 말아야 돼요. 달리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이라고 그대로 순전하게 받아들이면 그대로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내 생각을 버리고 옆에 사람들이 이야기해주는 그런 얘기 듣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순전한 말씀만, 뭐 이야기하는 거 들을 수는 있겠지만 귀담아 들을 필요 없다는 것이죠. 그것은 그 사람들의 생각, 세상들의 생각을 말씀에다 이제 접붙이지 말고 그냥 그대로 순전한 사람 말씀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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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밖에 없다는 것이죠. 한 군데 가서 봅시다. 고린도서 1장 20절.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고린도서 1장 20절을 다 같이 공독합시다. 19절부터 가서 봅시다. 우리 곧 나와 실루아노와 디모데로 말미암아 너희 가운데 전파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예하고 아니라 함이 되지 아니하였으니 저에게는 예만 되었느니라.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은요 그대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예. 그리고 하나님 나를 갖다가 이 말씀대로 사는데 어려움이 있든지 괴로움이 있든지 즐거움이 있든지, 그렇죠. 오래 살든지 적게 살든지 하여간 사는 동안에 하나님 인도하시는 대로 하는 것을 우리에게 주신 것은 아멘. 옳습니다. 하나님 옳습니다. 아멘. 맞습니다. 그리고 뭐 시키면 예. 가다가 혹시 가다가 넘어질지라도 예하고 가는 거예요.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잘 들으면 하나님의 영광이 영광 아니에요? 말씀을 잘 들으면 하나님의 영광이잖아요. 근데 자기 멋대로 생각하면 하나님과 상관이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여기에 주시는 말씀처럼요, 무엇을 주의하라고요? 누룩을 주의해라. 고린도 4장 6절 한번 더 가서 봅시다. 고린도 4장 6절. 4장 아주 1절부터 가서 봅시다. 이러함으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낙심하지 아니하고 이에 숨은 부끄러움의 일을 버리고 궤휼 가운데 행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케 아니하고 오직 진리를 나타냄으로 하나님 앞에서 각 사람의 양심에 대하여 스스로 청구하노라. 만일 우리 복음이 가리었으면 멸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운 것이라. 그 중에 이 세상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아멘. 주신 말씀 바로 그런 것이거든요. 다른 것이 아니에요. 세상 신이, 세상 생각이 이 말씀을 흐리게 만들어버려요.
세상에 내가 세상에서 그래도 좀 명예도 얻고 세상에서 좀 잘 살아보고 싶은 뭐 그런 마음이 없는 사람 없겠죠. 그렇지만 거기에 치우쳐버리면 이제 생각에 치우쳐버리면 말미암아 그 생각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함으로 영광이 나에게 오는, 하나님의 영광이 나에게 오는 것을 영광의 빛을 막아버리는 그 하나님의 영광을 맛볼 수 없고 땅에서 주는 영광, 뭐 돈이나 또는 명예나 권세나 내 맘대로 하는 거나 그런 조그마침 마음이 조금 편하다 후련하다 하는 그런 거라 좀 얻을 수 있지 영생과는 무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서 말씀처럼 우리가 뭘 조심해야 되냐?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해라. 바리새인들 있잖아요. 그 생각 때문에 예수님 앞에 나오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다닌 사람들이 많은 무리가 수만 명이 다니면서 놀라운 역사 기적해서 사람들이 많이 다니니까 좋아하거든. 그래서 사람들을 보내봤어요. 자기네가 와서 좀 봤으면은 뒤집어졌을 텐데 사람들을 시켜서 와가지고 그래가지고 와가지고 이건 뭐 진짜 어떻게 보면 책 잡을 만한 일이 없다라기보다도 진짜 진리대로만 하거든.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자기는 그렇게 못하고 사람들이 많이 따라다니니까 그만에 뭐가 나느냐? 질투가 나가지고 질투가 나서 결국은 예수님을 죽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 진실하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아, 다른 사람 천국 가고 나 천국 좋잖아, 그죠? 그래서 다른 사람 열심히 해서 천국 가면 왜 그게 보기 싫으냐는 거예요. 즉 다시 말해서 교회 안에서 다른 사람 열심히 해서 뭐 복 받는다 그러면요, 그게 왜 질투가 나냐고. 자기도 열심히 하면 되지. 자기대로 받은 대로 열심히 하면 되는 것이. 그렇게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제 그 열심히 한 것을 갖다가 왜 사람이 칭찬해주고 남의 상을 뒤집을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여기 계신 말씀처럼 이제는요, 세상 생각에 그 내 믿음에 들어오는 그것을 다 조심하고 주의하고 받아들이지 말고 오직 순전하게 하나님의 말씀만, 순전한 이제 떡으로만요. 그렇죠? 순전한 그 괴악하고 그런 누룩이 없이 순전한 떡으로만 이제 우리가 행하자 하는 그 말씀대로. 우리 다른 거 없어요. 우리 약하고 아무것도 안 되는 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다 가져나가면 하나님 책임집니다.
아멘.
하나님 인도하시는 거예요. 붙잡아 주기도 하고 하나님 인도하시기도 하고 막아주기도 하고 그렇게 된 것이니까 우리들의 구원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 구원하시는 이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믿음을 이 세상 다른 것까지 꼭 가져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늘 우리들을 사랑하시고 지켜주심을 감사드리고 이 시간도 귀하신 말씀으로 은혜 주셨으니 이 말씀 가운데 우리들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